안녕하세요. 리더스탑부동산 강민희 소장입니다. 오늘은 삼성물산자리 현대지식산업센터 가산 퍼블릭 도면 보여드리면서 가산 퍼블릭만의 그런 특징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그 도면에서 느껴지는 그 현대지식산업센터 가산 퍼블릭의 특징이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한번 뭐 자세하게 한번 도면이랑 그런 거 보여드리면서 보시죠. 서울 금천구 가산동 60-26번지, 60-49번지에 위치해 있고요. 지식산업센터, 기숙사동, 근린생활시설 이렇게 크게 세 개의 용도로 나뉘어서 볼 수 있습니다. 지식산업센터는 A동, B동으로 나뉘어 있고요. 기숙사동도 마찬가지로 지금 3층서부터 14층까지가 지식산업센터고 15층서부터 28층까지가 기숙사동입니다. 그리고 여기 그 현대지식산업센터 가산 퍼블릭의 특징 중에 하나가 근린생활시설이 지하 1층에 대거 포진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보통 1층이 활성화가 많이 되어 있는데, 물론 1층도 활성화가 되어 있지만 지금 지하 1층도 상당히 많이 활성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상가가 보시면은 그리고 건폐율이 38.43%로 건폐율이 낮은 편이에요. 준공업지역 건폐율이 지금 60%거든요. 법정이 60% 이하인데 여기보다 상당히 낮고, 대신에 이제 용적률이 조금 올라가겠죠. 용적률이 515.41%입니다. 그리고 좀 더 도면 보여드리면 보시겠지만 그 공원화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녹색깔 부분으로 많이 칠해져 있어요. 그거 한번 보실 거고요. 규모는 지하 5층서부터 지상 28층 건물입니다. 그리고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연면적이 거의 8만 평에 다다르는 면적이고요. 이거 연면적을 제가 계산을 조금 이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조경 면적이 17.98%입니다. 공개공지가 20.02%고요. 그래서 조경 면적과 이제 공개 면적이 사실상 굉장히 크게 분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입주해 계신 분들은 물론 가산동에 계신 분들은 이제 가산 퍼블릭에 와서 뭐 쉼터? 좋은 쉼터가 될 것 같습니다.
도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A동이 지식산업센터 A동이 25층까지 건물이고, 그리고 B동이 21층, 그리고 기숙사동이 이렇게 있고요. 지금 A동 25층 이쪽이 그 수출의 다리 쪽입니다. 그래서 이쪽이 북향이에요. 북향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지금 보시면 B동을 걸쳐서 이제 기숙사동, 요쪽은 이제 예전에 제일모직 자리고요. 여기가 남향 쪽입니다. 향이 남향 쪽 선호하시는 분들은 조금 안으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가산 디지털 단지역에서 사실 제일 가까운 데는 이쪽 A동 쪽이 더 가깝습니다. 그리고 여기 도면을 보시면요. 여기는 지금 1층이고요. 예, <clears throat> 1층 보시면 아까 그 공개 공지로도 상당 부분 20% 정도가 나와 있었고 조경이 17%였습니다. 그래서 어딜 가나 이렇게 보면은 눈의 피로함이 덜해요. 그러니까 업무하시다가 요 밖에 나와서 이렇게 1층이나 지하나 그리고 곳곳에 지금 조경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업무하시다가 밖에 보시면은 눈의 피로가 싹 가실 겁니다. 2층 같은 경우 보시면은 2층은 이제 북향 쪽으로, 그러니까 북측 쪽으로, 이쪽으로 이제 근린 생활이 조금 배치가 되어 있고, 나머지는 지식산업센터입니다. A동, B동, C동 다 이제 지식산업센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3층서부터 B동, C동이 브릿지로 연결, B동, C동이 아니군요. B동 지식, 그 기숙사동이 브릿지로 연결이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기숙사동이긴 하지만 기숙사가 아니고 지식산업센터입니다. A동 전체 면적은 지금 물론 층마다 전용 면적이 좀 다르긴 하지만 보니까 A동 같은 경우 760평도 있었고요. B동도 거의 700평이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600평대고요. 그래서 지금 이 B동이랑 기숙사동이랑 이렇게 이 브릿지로 연결되어 있는 거 전용 면적을 따지면 거의 900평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지식산업센터 600평, 700평, 거의 1000평까지 보셨던 분들은 지금 여기 한 개 층으로 쓰시기에 아주 적합합니다. 지금 A동 한번 보여드릴게요. A동 지금 저 4층 보고 있는데요. A동 보시면은 A동의 인승용 엘리베이터가 10대고요. 화물용 엘리베이터 한 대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B동 보시면 엘리베이터가 8대고요. 인승용 화물 엘리베이터 한 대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숙사 같은 경우 지금 엘리베이터가 세대입니다. 예, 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면적이 아무래도 좀 작다 보니까 한 300평 요 정도 되니까 뭐 면적은 엘리베이터가 요 정도 3개 정도면 적합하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이제 도면들마다 보시면 이렇게 녹색깔로 그려져 있는 데가 이제 조경을 이룰 겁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이렇게 봤을 때나 항상 눈에 이 나무가 눈에 들어오는 그런 포지션으로 그런 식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아마 6층까지는 브릿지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7층은 브릿지로 연결이 되어 있지 않아요. B동과 기숙사동이. 근데 8층은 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8층은 하나 연결되어 있고, 그리고 9층은 연결이 안 되어 있어요. 9층서부터는 이제 그냥 단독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삼성물산자리 현대지식산업센터 도면 이제 보시면요. 니은자 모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보통 이제 코너가 4개 호실이 나오는데 가장 선호하는 호실은 지식산업센터에서 가장 선호하는 호실은 코너입니다. 코너의 뭐 장점은 발코니가 서비스 면적으로 들어온다라는 거, 그리고 채광이 좋다라는 거죠. 예, 그것 때문에 이제 코너를 많이 선호하시는데, 물론 코너의 분양가에는 그 장점들이 가격에 녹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양가가 일반 가운데 낀 호실보다는 만약에 예를 들어서 가운데 낀 게 평당 1,000만 원이다. 그랬을 때 분양 코너 같은 경우는 평당 1,050만 원, 1,100만 원까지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런 게 지금 코너 호실이 지금 니은자 모양이기 때문에 5개 호실이 존재합니다. A동에도 5개, 그리고 B동에도 5개, 그리고 기숙사동에는 이제 4개 호실이 코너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코너 호실을 가장 선호하시는 호실이시고요. 그리고 조경화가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즘 가장 문제시 되었었던 미세먼지에 대처할 만한 뭐 그 정도 규모는 아닐 거예요. 그래도 공기가 아무래도 좋겠죠. 공기가 아무래도 좋고, 그때 그 현대지식산업센터 분양에 대해서 이 가산 퍼블릭에 대한 그 본부장님의 설명으로는 가산의 허파 역할을 하고 싶다. 이 더 가산 퍼블릭만의 가장 뭐 좋은 점들 뭐 이런 것만 자기네들만의 이 가산 퍼블릭만의 그런 그런 게 아니라 이 가산동 전체와 어우러져서, 그리고 가산 지식산업센터에서 뭔가 역할을 하고 싶어하는 뭐 조경이라든지 어떤 공개공지면도 그렇고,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운영상 면에서도 요즘에 가장 대두된 게 이제 미세먼지, 뭐 공유경제, 그렇다 보니까 공유 오피스, 위워크가 뭐 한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그건 공유 쪽에서는 이제 뭐 운영상에서 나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운영을 할 때 어떤 식으로 나올지, 그리고 사이즈가 굉장히 큰 지식산업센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공유 오피스가 일부분은 차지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럽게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조금 아쉬운 게 AI가 어떤 식으로 녹여져 있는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조경 쪽에 워낙 신경을 많이 쓴 거는 도면에 바로 드러났어요. 그러고 그리고 면적이 크기 때문에 공유 오피스도 필요 불가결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산 디지털 단지, 뭐 구로 디지털이라는 그런 특성에 맞춰서 AI가 어떤 식으로든 들어와야 되지 않나, 저 개인적인 욕심으로는. 예, 그렇습니다. 뭐 당연히 들어올 거라고 저는 그냥 보고 있습니다. 예. 안 들어오면 뭐 AI와 관련된 업체가 들어오지 않을까 <laughs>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쭉 보시면요, B동이 21층까지고, 그리고 A동이 26층까지고, 그리고 기숙사가 28층까지입니다. 뭐 선호하는 호실 아까 말씀드렸고, 이 북측 쪽이 아무래도 좀 가깝습니다. 가산 디지털 단지역에서 가장 가깝게 들어오는 거고, 안으로 쭉 들어오시면 남향 부분은 이쪽이다라는 거, 남향 부분은 이쪽 안으로 들어가서 라는 거 말씀드렸고요. 예, 여기까지 간략하게 제가 그 삼성물산자리 현대지식산업센터 가산 퍼블릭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용은 분양가실 텐데요. 분양가는 아직 나온 건 없습니다. 근데 대략적으로 여태까지 지금 계속 가산동 지식산업센터 분양가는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뭐 900만 원대까지 올라가고 있는데 조금 더 나오지 않을까, 여기는 지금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직 결정된 건 아니지만 결정되는 대로 유튜브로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
삼성물산자리 현대지식산업센터 가산 퍼블릭에 대한 좀 더 자세한 내용은요, 리더스탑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